예, 오늘도 무덥고 또 습한 날씨 가운데 각자의 자리에서 살아내시고 예, 예배 자리에 나오신 우리 여러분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한 여자 한 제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예, 오늘 이 마가복음 본문에 등장하는 향유 옥합을 깨뜨린 한 여자와 같은 내용을 품고 있는 요한복음 십이 장 말씀을 함께 대조해 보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비교로, 예, 이 비교는 사실 우리의 생각에 늘 있는 그런 특성입니다. 우리가 장보러 가서도 바나나 한 송이를 산다고 할 때에도 보면은 그 바나나 한 송이를 고르면서도 한 송이에 몇 개의 바나나가 달렸는지 순간적으로 딱 이렇게 캐치해서 스캔해서 비교합니다. 그래서 같은 값이면 더 많은 개수의 바나나, 또 상처가 없는 더 나은 바나나를 고르려고 하는 게 사람의 심리죠. 바나나만 그런 게 아닙니다. 엄마 친구 아들, 우리가 요즘 유행하는, 아니면 한참 전에도 유행했던 엄친아라는 말을 우리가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그 시작은 아마 비교하는 사람의 특성 때문일 것입니다. 엄마의 자신의 아들은 이 친구의 아들과 함께 비교해 보니까 친구의 아들은 공부도 잘해, 또 키도 커, 외모도 괜찮아, 심지어 엄마 말을 잘 듣는 아주 아주 바람직한 아이인데 상대적으로 이 자신의 아들이 못나 보이는, 그래서 그 입장에서는 가장 큰 정이, 큰 적이 엄마의 친구 아들, 흔히 말해 엄친아가 되어버렸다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비교를 하면 그 비교 대상 중에 특정 대상을 더 명확히 드러내고 보여줍니다. 또 비교는 결론적으로 말하고 싶은 바가 뚜렷하게 우리에게 보여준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인터넷에 떠도는 이야기 중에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요. 한 남편이 휴일에 이 거실 소파에 앉아서 티비를 막 집중해서 막 보고 있는 겁니다. 그 티비에는 한가인 그리고 김태희 혹은 예쁜 여배우들의 근황 소식이 흘러나오고 있었습니다. 근데 얼마나 집중해서 잘 보고 있었는지 주변 소리도 안 들려요. 그때 청소기를 돌리던 아내가 그런 날, 남편을 말없이 이렇게 쳐다보더니 이렇게 쳐다보더니 네, 슬쩍 다가와서 두 배우를 비교하면서 묻습니다. 여보, 당신은 김태희랑 한가인 중에 딱 한 사람만 이렇게 같이 밥을 먹 수, 먹을 수 있다면 누구랑 먹을 거야? 네. 그래서 남편이 잠시 고민하더니 답을 말합니다. 자, 여기서 한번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남편의 대답으로 올바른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일 번, 네, 나는 한가인이랑 밥 먹고 싶어. 이 번, 나는 김태희랑 밥 먹고 싶어. 삼 번, 어, 무슨 소리야? 밥은 가족이랑 먹어야지. 네. 몇 번이 정답일까요?
네, 역시 삼 번이라고 생각할 줄 알았습니다. 틀렸습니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뭐냐면, 아, 무슨 소리야. 밥은 가족이랑 먹어야지. 청소기 놔줘. 내가 청소기를 돌릴게. 여보는 쉬고 있어. 입니다. 네, 우리가 아내의 출제 의도를 파악하는 것 동시에 아내의 마음까지 살피는 것이 사실상 백 점짜리의 정답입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한가위 김태희랑 밥 안 먹겠습니다. 먹을 수도 없겠죠, 당연히. 네. 아무튼 방금 아내가 한가위 김태희를 비교하면서 물었지만 사실 아내가 비교하는 자체로 명확하게 결론이 무엇인지 뚜렷하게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아내는 정말 한가인, 김태희 중 누구를 고를지 궁금해서 물어봤겠습니까? 아니죠. 함께 쉬는 그 휴일에 남편이 청소기 소리도 듣지 못하고 티비 화면에만 빠져 있으니까 가서 그런 질문을 던져서 긴장감을 주었던 것이죠. 아내의 비교의 명확한 결론은 티비를 그만 보고 나를 봐, 이겁니다. 이처럼 비교는 이 비교의 결론을 꽤 명확하게 드러내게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를 시작하며 말씀드린 것처럼 마가복음 본문과 이 요한복음 십이 장의 평행 본문을 비교하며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두 본문을 보시면은 한 여자와 한 제자가 등장합니다. 한 여자와 한 제자를 비교하면서 말씀을 상고해 보겠습니다. 먼저 마가복음 십사 장 삼 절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네, 오늘 본문에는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께 부은 한 여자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저자인 제, 제자 마가는 예수, 여, 이 여자의 이름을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제삼자가 바라본 당시 상황을 서술하여 기록했던 것뿐이죠. 근데 다, 당시에 우리 사회는 또 시대는 여자나 혹은 어린아이, 노인을 지금과 같이 하나의 인격으로 인정하지 않았고 저서에도 그 이름에도 반드시 기록되어야 할 때는 여성의 이름을 기록하였습니다. 물론 마가가 이 가운데 여성을 비하해서 이 여자의 이름을 쓰지 않은 것은 아닐 것입니다. 다만 그 상황을 만든 이 여자보다 여자가 행한 일을 향해서 그곳에 있는 제자들과 모인 무리들에게 이르신 예수님의 그 말씀을 기록하는 데에 더욱 집중하였기 때문에 굳이 이 여자가 누구인지를 본문의 그 이름을 드러내지는 않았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떻게 보면 이 마가에 의해서 기록된 마가복음 속 이 여자는 그의 했던 일만 전해질 뿐 그의 이름은 전해지지 않을 뻔 했다는 겁니다. 물론 이름이 알려지고자 했던 행동도 아니었겠지만 세상이 그의 이름조차 모르고 그저 예수님께 향유를 부은 한 여자라고만 기억될 뻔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옥합을 깨뜨려서 향유를 부은 여자를 향해서 화내는 자도 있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죠. 십이 장 사 절을 보시면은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네. 여자가 예수님 주위를 어슬렁거리는 것도 마음에 안 드는데 심지어 예수님이 식사하실 때 문득 찾아와서 향유를 붓는 이 여자를 향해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고 있는 겁니다. 평행복문인 우리 요한복음 십이 장 보면은 요한이 같은 사건을 기록하는데 이 여자의 이름을 마리아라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화를 내어 말하는 자 역시 요한복음에 기록되어 있는데 제자 중 하나인 가룟 유다라고 이렇게 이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리아라는 한 여자, 또 가룟 유다라고 하는 한 제자. 마리아는 한 여자라고 기록되어지는 혹은 세상에 드러나지 않은 존재의 사람입니다. 그러나 우리 가룟 유다는 어떻습니까? 다 아시다시피 그 당시 예수님의 그 열두 제자 안에 들어간 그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그 존재의 사람이지 않았습니까? 한 여자와 한 제자, 오늘 제목처럼 이 둘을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한 여자인 마리아, 그리고 한 제자인 가룟 유다, 이 둘은 모두 똑같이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죽음을 준비하는 모습이 전혀, 아주 전혀 다르다는 겁니다. 말씀을 살펴보면 한번 비교해 보자면 먼저 마가복음 십이 장, 십사 장 일 절을 보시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며, 이제 예수님의 사역의 끝이 보이는 상황이었다는 겁니다. 사역의 끝을 모두 알고 있듯 영광이 아닌 십자가의 죽음으로 향하는 길이었습니다. 한 여자 마리아는 나드 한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께 부으며 예수님의 그 장차 있을 장래를 준비했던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준비, 죽음을 준비하였던 것이죠. 성경에는 세세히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마리아는 다른 군중들과 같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예수님께서 전해주시는 그 말씀을 듣고 그러한 예수님을 따랐을 것입니다. 특별히 또 오빠인 나병환자 시몬 나사로를 죽음의 자리에서 살려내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을 눈으로 똑똑히 보았던 마리아는 더더욱 예수님을 온전히 신뢰했던 것입니다. 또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녀가 했던 것은 예수님의 하시는 그 말씀을 믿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 군중들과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의 대부분, 예, 죽기 전에 했던 대부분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자신의 죽음과 또 부활, 승천에 관한 이야기를 다루었습니다. 단순히 예수님을 추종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했던 마리아는 이제 곧 예수님이 죽음의 길로 가실 것을 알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마리아가 준비한 것은 예수님의 죽음을 미리 준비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녀는 예수님의 죽음을 위해 이 값비싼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식사 중이신 예수님을 찾아가서 그것을 붓습니다. 그래서 팔 절에 보니까 그는 힘을 다하여 내 장례를 미리 준비했다 말씀합니다. 그래서 마리아에게도 그 나드 한 옥합은 상당히 굉장히 값비싼 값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이 행위는 단순히 복종, 이런 신뢰의 수준을 뛰어넘어서 그동안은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말씀을 듣고 믿은 자로서 이 중심을 담은 삶의 행위였다는 사실을 확연히 드러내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한 제자 가룟 유다는 어떠했습니까? 마가복음 십사 장 십 절을 살펴보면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제사장들에게 가매, 가룟 유다 역시, 역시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나 둘의 준비는 너무도 너무도 다르다는 겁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하며 장례를 준비하지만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아넘김으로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했다는 겁니다. 가룟 유다는 한 여자 마리아가 예수님께 부은 나드 한 옥합의 가치는 삼백 데나리온, 이것을 빠삭하게 알았지만 그 행함의 의미조차는 몰랐다는 겁니다. 그러한 행위를 한 여자를 향해서 오히려 말씀하신 예수님 말씀조차도 이해하지도 못했습니다. 도리어 마리아를 향해서 화내며 책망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이 장 사 절과 육 절을 보시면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느냐 하니, 이렇게 말하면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로라. 마리아는 이렇게 힘을 들여서 귀하디 귀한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사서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하는 반면에 가룟 유다는 이후에 은 삼십 개의 예수님을 팔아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한 자가 되어버립니다. 여기서 마리아는 한 여자입니다. 그러나 가룟 유다는 여기서 한 제자입니다. 당시 이 세상의 기준으로 보았을 때에도 그저 한 여자보다는 한 제자가 더 믿음이 있어 보이고 그것이 당연하다고 여겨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지 못했다는 겁니다. 마리아는 예수의 말씀을 듣고 삶으로 예수님을 향한 사랑을 실천한 사람이라면, 제자였던 가룟 유다는 반대로 예수님을 계속해서 쫓았고 수없이 말씀을 들었으며 열두 제자 중에서 한 사람이었지만 예수님을 믿지 못했으며 삶의 행함이 없는 악한 자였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두 비교 대상에도 공통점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을 우리 함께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그리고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일 절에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어떤 공통, 공통점이 보이십니까? 예수님은 이 마리아와 유다의 행함을 이미 다 알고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방금 읽은 마가복음에는 가만두라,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다고 말씀하고 계시고, 마리아의 향유를 붓는 행위가 어떤 믿음인지 이미 예수님을 알고 계셨고, 그래서 그를 나무라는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 가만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요한복음도 살펴보면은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예수님이 이미 자신은 은 삼십 개에 팔릴 것임을, 그것이 제자인 가룟 유다에 의할 것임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근데 여기서 보시면 유다를 책망하십니까? 비난하십니까? 아니라는 겁니다. 이어지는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칠 절에 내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장례를 준비한 마리아를 위해서는 가만두라 하셨던 것 같이 십자가를 담당하시기 위해 자신의 목숨을 파는 유다에게도 내가 하고 싶, 하고자 한 일을 속히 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설교하기 시작에 앞서 비교는 비교 대상 중 특정 대상을 더 명확하게 드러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한 여자 마리아와 한 제자 가룟 유다, 이 두 비교 대상의 행함이나 이 믿음을 비교해 보니까 어떤 사람이 더 여러분에게는 명확하게 보이십니까? 제자 타이틀을 가진 가룟 유다보다 한 여자라고 기록되어지는 이 마리아의 삶이 여러분에게 좀 더 와닿지 않으십니까? 온전히 예수를 바라보며 예수의 일을 예비하여 행함으로 그것을 나타내는 한 여자 마리아와 같은 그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그렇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한 여자 마리아와 한 제자 가룟 유다를 조금 더 살펴보자면, 마리아의 믿음의 행함이 예수님께 이게 보여졌을 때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마가복음 우리 십사 장 구 절을 보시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십니다. 어디서든지 또 어느 곳에든지 어떠한 때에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그곳에는 이 여자 마리아의 행한 이 믿음 역시 전해서 그를 기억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를 기억하리라 라는 말은 헬라어로 αὐτὸς μνημόσυνον εἰμι라고 이렇게 읽습니다. 어, 특히 그를 뭐뭐라라고 하는 말은 αὐτός라는 이 불변사, 그것을 가르치고 있는데요. 절대 변하지 않는 것을 의미할 때 사용하는 강조적인 그런 용법입니다. 그리고 εἰμι라는 말은 우리가 설교 시간에도 많이 들어봤던 ἐγώ εἰμι, 나는 뭐뭐이다. 네, 이렇게 되지만 뭐뭐 될 것이다 라고도 해석 가능한 기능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원어 그대로 우리가 해석해 보면 영원히 불변하지 않고 그 행함이 기억될 것이다 라고 해석될 수가 있겠습니다. 이처럼 마리아 삶을 우리가 돌아봤을 때 그의 삶은 복음적인 삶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복음이 전해지는 곳마다 때마다 마리아의 이 복음적인 삶 또한 영원히 불변하지 않고 기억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한 제자였던 유다의 삶은 어떠합니까? 유다의 삶 역시 마리아와 같이 계속해서 그 후손들에게 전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전해지는 방식이 마리아와는 전혀 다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우리 이십칠 장 오 절과 팔 절을 살펴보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는지라. 대제사장들이 그 은을 거두며 이르되 이것은 핏값이라 성전고에 넣어둠이 옳지 않다 하고 의논한 후 이것으로 토기장의 밭을 사서 나그네의 묘지를 삼았으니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 밭을 피밭이라 일컫느니라. 이처럼 마리아의 삶의 모습은 복음이 전해질 때마다 복음과 함께 전해질 것이라고 말씀하였지만 가룟 유다의 삶은 피밭이라는 땅의 이름이 되어 그 후손들에게 계속해서 전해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한 여자 마리아와 한 제자 가룟 유다를 비교해서 함께 말씀을 나눠봤습니다. 그래서 설교 시작 때 말씀드린 것처럼 비교는 또한 비교를 통해 말하고자 하는 결론이 무엇인지 명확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이 나눈 이 한 여자 마리아와 한 제자 가룟 유다의 비교의 결론은 무엇이겠습니까? 단순히 가룟 유다보다 마리아의 믿음이 더 나았다, 이것일까요? 네, 그럴 수도, 이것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의 신앙, 여러분의 신앙, 우리의 믿음이 어떤 사람과 같아야 하는지 좀 더 깨달아야 알고 우리의 신앙과 삶에도 적용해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참된 그리스도인이라면 오늘 본 둘 중 어떤 사람과 같아야 되겠습니까? 끝까지 우리는 어떤 사람과 같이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더 따지고도 볼 것 없이 당연히 마리아입니다. 그래서 문득 마리아의 삶을 돌아보며 동요 하나가 떠오르는데요. 여러분도 잘 아는 동요입니다. 그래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이 동요인데요. 저는 이 동요를 좀 가사를 개사해서 한번 보았는데 좀 율동이 허접해도 한번 나중에 여러분과 같이도 해볼 건데 한번 어, 불러보겠습니다. 그래서 머리, 가슴, 손, 발, 손, 발, 머리, 가슴, 손, 발, 손, 발, 머리, 가슴, 손, 발, 손, 머리, 가슴, 손, 발, 눈, 코, 입. 네, 알죠? 잘 아시는, 네, 좀 부끄러웠지만 예, 한번 해봤는데요. 이걸 설명해 보자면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해와 지식입니다. 이것이 없으면 안 되겠죠. 가슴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확실한 믿음입니다. 또 손과 발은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가서 향유를 부은 마리아의 행함입니다. 또 우리 눈은 예수 그리스도를 육적인 메시아만, 메시아가 아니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또 코, 코 역시 향기 나는 향유를 부었던 마리아의 믿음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입술은 뭡니까? 이 입술을 열어 복음을 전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이 비교의 결론은 한 제자가 아닌 그저 한 여자 마리아의 믿음과 행함을 닮아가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역시 마리아와 같이 머리, 가슴, 손, 발, 눈, 코, 입, 노래 같은 그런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함께 저랑 같이 따라해 보도록 할까요? 예, 한번 예, 같이 따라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또 잘 기억나지 않겠습니까? 어딜 가는지 내가 머리를 생각할 때마다, 눈을 볼 때마다, 뭘 할 때마다 생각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를 따라 함께 천천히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시작! 머리, 가슴, 손, 발, 손, 발. 머리, 가슴, 손, 발, 손, 발. 머리, 가슴, 손, 발, 손. 머리, 가슴, 손, 발, 눈, 코, 입. 와, 예. 예, 다들 우리 어릴 적 많이 율동해 보셨는 것 같습니다. 너무 잘 따라해 주셨는데요. 오늘 이 말씀을 함께 기억하면서 여러분의 머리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해로 가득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또 여러분의 가슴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확실한 믿음이 자리 잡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마리아와 같이 여러분이 행하는 손발이, 모든 일들이 믿음의 행함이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그 눈이 오직 믿음의 대상 하나님만을 온전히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또 우리의 코, 마리아와 같이 향유를 우리는 부어드릴 수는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성도 모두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정말 마지막으로 이 입, 저와 여러분의 입술을 열어서 세상 끝까지 이 증인, 이 복음의 증인을 전했던 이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